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말씀하시며 우리 안에 계신 성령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하니 아뢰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부질없이 눈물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아멘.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같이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고치시는 주님, 이 시간 오시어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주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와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이 충분한 은혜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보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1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1장 1절에서 14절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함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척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하할지니라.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심으로 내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내 집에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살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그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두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함께 읽은 1절에서 9절 말씀은 이유도 알 수 없이 길가에 버려져 피살된 채로 버려진 시체를 다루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고, 10절에서 14절 말씀은 포로 중에서 아내를 삼고자 할 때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후반부 말씀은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말씀하셨던 약속의 땅 경계에 있는 가나안 족속 중에 포로가 아니라 그 땅에 들어갈 때에 먼 곳에 살고 있는 성읍들, 그 20장에도 나오는 그들 중에 그 포로 중에서 아내를 삼고자 할 때 이들이 너가 그 연연한다는 표현이 나오죠. 그 여자를 보고 그 아리따움을 보고 너가 또 하나의 아내를 삼고자 할 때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이 특별한 교훈은 당시에 일부 다체제에서 마음껏 노예인 여자를 마음껏 부렸던 당시 상황에서 이 여성의 또 종으로 아내를 삼았던 여성에 대해서 그 여자를 보호하고 지키고자 했던, 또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함부로 여성들을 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전반부 본문을 중심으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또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본문 전반부에는 영문을 알 수 없이 피살된 시체가 먼저 등장합니다. 1절에 사용된 이 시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는 할랄이라는 단어고 이것은 구멍이 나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칼로 찔림을 받은 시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적어도 병이 들어서 죽거나 자연사한 채로 길가에서 죽어버린 시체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길에 놓여진 이러한 시체를 발견하게 되면 이 시체를 반드시 처리하라고 우리에게 먼저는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먼저는 모든 성읍의 지도자들이 나와서 이것을 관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한 형제요 자매로 공동체로서 부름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모두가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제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피살된 곳에서 가장 가까운 성읍에 장로들이 아직 밭도 갈지 않고 깨끗하게 준비되어져 있는 송아지를 가져와서 목을 꺾고 레위인을 불러다가 하나님 앞에서 판결하도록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목을 꺾은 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면서 이 원어적인 표현으로는 우리의 눈이 보지 못했다. 이 피살된 시체가 어떻게 죽게 됐는지 우리의 눈으로는 보지 못했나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게 하고 속죄의 고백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해 주시겠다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이 영문을 알 수 없는 시체를 위해서 속죄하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그 첫 번째는 무죄한 피로 인한 저주를 너희 가운데서 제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창세기 4장 10절에서 11절을 보면 이것의 의미를 조금 더 알 수 있는데요. 창세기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이 말씀은 가인이 아우의 제사는 받으시고 자기가 드린 제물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자 결국에는 이 동생 아벨을 죽이게 되는 사건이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동생이 어딨냐고 물으시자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냐고 오히려 따져 묻고, 그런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방금 읽은 그 말씀이죠. 무슨 말씀입니까? 억울하게 죽은 아벨의 피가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로 인해서 가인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배우게 되는 것은 영문도 없이 죽은 시체의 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 피의 억울함을, 그 호소함을 들으시고 그로 인해서 그 땅에 그 사는 사람들에게 저주가 임하게 되기 때문에 이 죄 저주를 받지 않게 이 죄 피의 속죄함을 너희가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직접적 가해자를 찾을 수 없는 상황에서 공동체가 함께 책임을 지고 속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피는 곧 생명이라고 신명기에서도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 피에 대한 속죄와 죄사함은 결국은 하나님의 이 세우신 공동체가 방관해서는 안 되는 것이고 축복의 그 삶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중요한 기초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영문을 알 수 없이 죽은 시체를 속죄해야 되는 두 번째 의미를 살펴보자면 서로에게 선한 이웃이 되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전체가 이 시체를 속죄하는 과정에 참여하도록 이 제정을 하고 계시죠. 함께 짐을 지고 함께 공동체를 가꾸어 나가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일까 생각해 보면 우리가 교통사고가 요즘에 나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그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보험회사가 와서 처리해주기 때문이죠. 심지어 자기가 100% 과실이 있는 경우에도 사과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돈 주면 되지 않냐 이런 식이고, 너가 그냥 치료받으면 되지 않냐 이런 식입니다. 심지어는 교회도 예를 들면 청소 용역이나 안내를 서는 분들이 용역으로 들어오게 되면 성도들이 의도하던 의도하지 않던 교회에 있는 쓰레기조차도 줍지 않고 아무런 교회를 아끼지 않는 모습들을 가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 돈이 주인이 되고 돈이 지배하는 방식이 이 공동체 안에도, 교회 공동체 안에도 점점 잠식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돈이 주인이 되고 우상이 되어서 그것이 지배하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당장 먹고 사는 것들이 우리 사람들의 생각을 지배하게 되면서 더 이상 다른 사람의 안위, 이 공동체의 안위를 더 이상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만 잘 살고 나만 잘 살면 되지 다른 것은 중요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통치 방식은 다릅니다. 한 아버지를 둔 자녀로서 너희가 공동체를 엮어서 살고 함께 돌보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신명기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세상과 다르게 살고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우리가 살라는 것이죠. 세상에는 역행하고 하나님께는 동행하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영문도 모르고 죽임당하는 시체를 두고 분명히 그냥 지나쳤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누군가 처리하겠지. 나는 지금 바쁘니까 골치 아파질 거야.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하셨던 비유가 선한 이웃의 비유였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그 당시에 주셨습니다. 가장 그럴듯한 제사장도 또 레위인도 자기들의 이유로 그냥 피해버렸죠. 하지만 가장 멸시받았던 사람이었던 사마리아인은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인생이 아무리 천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것 같을지라도 아무리 작은 상황에서 당신에게 성령께서 부담을 주시고 불쌍히 여김을 느끼게 하실 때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이 고통당하고 억울한 자의 선한 이웃으로 삼으시고 그 인생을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다고 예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에게 우리의 마음이 반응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고통받는 자의 이웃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반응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영문도 모른 채 죽은 시체를 속죄하라는 것의 세 번째 의미는 반복되는 피해 복수를 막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제가 예전에 파푸아뉴기니라는 나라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850개가 넘는 언어를 사용하는 다 부족 국가였습니다. 이들은 여전히 피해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머물었던 기간에도 길 건너 바로 앞 마을에서 하루는 그 여자아이가 죽은 것이에요. 알아보니까 밤사이에 다른 부족이 와가지고 다른 부족의 성인이 와서 아이를 죽이고 간 것입니다. 복수한 것입니다. 근데 기가 막힌 것은 처음에 누군가 죽게 되거나 다치게 됐을 때 그게 어떤 누가 했는지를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의뢰의 누가 저 부족이 우리를 죽였을 거야, 원수적인 원한이 있는 사람을 떠올리고 바로 그냥 피해 복수를 시작하고 부족 전체의 남자들이 칼로 싸우고 죽이고 그런 일이 지금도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악한 생각과 죄성은 어떤 일이 벌어지면 지레 짐작을 먼저 하는 것이죠. 이건 분명히 누가 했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것이 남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핑계하는 것입니다. 가장 어려운 것은 용서하고 기다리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당장에 나는 편하고 나는 좋지만 가장 어려운 방법만이 생명이고 평강이며 그리스도와 영원히 사는 방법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성읍의 지도자가 나서서 영문도 모른 채 죽어간 이 시체를 속죄하고 죄사함 받게 하라 하신 것은 이 버려진 살인 현장을 방관하지 말고 처리하게 하심으로써 추측하고 정죄하고 피로 복수하는 이 반복되는 죄의 악순환을 끊게 하시기 위함이신 것입니다. 앞선 신명기 말씀에서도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위한 방법으로 도피성을 제정하셔서 고의로 죽이지 않은 자들을 보호하게 하시고 또 피해 복수를 멈출 수 있게 하셔 주셨고, 죄인을 확증할 때에도 두세 증인의 이상의 사람들의 증언으로 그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판단받게 하시는 것들을 세우셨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전반부 말씀은 살인당한 시체가 있는 곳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억울함과 고통과 아픔이 있는 현장입니다. 그곳을 하나님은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시체를 수습하고 그 억울함을 위해서, 그 죽음을 위해서 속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누가복음 10장을 보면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율법 교사답게 신명기 6절 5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당당하게 예수님께 답하지요. 이 자신만만해진 율법 교사가 예수님에게 한 번 더 묻습니다. 그럼 내가 사랑해야 될 내 이웃이 누구냐고 묻지요. 앞에서 나눈 것처럼 그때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이 보지만 이 강도 만난 자를 지나칩니다. 또 레위인도 봤지만 또 피해서 지나갑니다. 그런데 여행하고 있던 사마리아 사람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고 돌봅니다. 지식은 있으나 행함은 없었던, 또 사람에게 보이려고 살았지 하나님 앞에서 살지 않았던 율법 교사들, 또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 그들은 지금으로 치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고 심지어는 교회 리더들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오늘 살아가며 어쩌면 길에 버려진 것과 같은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 위로가 필요한 사람, 그저 함께 있는 것이 필요한 사람, 그 사람을 보았을 때 어떻게 행할 것이냐는 것입니다. 불쌍하다고 느꼈을 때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한 가지 확실한 사실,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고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짐을 지시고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라가는 사람이라면 우리도 불쌍히 여기고 그때 나의 작은 것을 드리는 순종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 땅에 억울하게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십니다. 억울한 피로 인한 저주가 끊기게 하여 주시고 주의 공로로 이 땅을 다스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억울하게 죽어가는 사람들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겨 돌보는 선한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기는 자가 주님께 긍휼을 입을 것입니다. 주님, 서로 정죄하고 비난하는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지게 하시고 오직 주의 통치와 주권만이 충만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억울하게 죽어가고 영분도 모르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시체가 길가에 나뒹굴고 굶어 죽어가는 이 현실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돈이 주인이 되고 오직 내 자신의 배만 채우는 아버지, 이 세상의 흐름 가운데서 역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하나님 그런 세상이 아닙니다. 하나님, 모두가 입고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든 자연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악함과 탐욕으로 말미암아 이 억울한 죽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이 땅의 저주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백성들의 삶으로 인하여 이 저주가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의 재순환이 끝나게 하여 주시고 피해 복수가 끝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상한 마음을 가진 자, 억울한 마음을 가진 자, 하나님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가 대신하여 회개함으로 그 죄의 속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선한 이웃이 누구냐고 물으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아버지 세속적이고 피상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서 하나님 만나게 하시는 사람들을 만날 때, 주님이 우리에게 느끼게 하실 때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버렸고 우리의 마음이 여전히 굳어져 버린 이 상태에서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깨닫게 하실 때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크신 긍휼로 인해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 달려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긍휼하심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안다면 하나님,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나음을 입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 나음으로 인해 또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원하옵기는 또 바라옵기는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인생을 통하여, 오늘을 통하여 이 생명들이 살아나는 일들을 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한 사랑하는 지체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마음과 삶의 자리자리에 주님께서 들어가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